신현 4리의 평지에 위치한 위치 좋고 이렇게 앞에 숲전망 나오면서 주차장 이렇게 앞에 있는 60평짜리 건평, 네, 신현리 전원주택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박상 큐 부장입니다.
대지 평수는 왜 말씀 안 해주세요?
대지평수 100평에 알땅 90평.
102평?
네.
102평? 도로 지분이 한 12평?
네, 102평?
네.
100평 그냥, 예. 네.
전용 대지는 90평.
네네.
네. 근데 지상주차 타입이에요.
지상주차 타입이 아니고요. 여기 옆으로 된 거고, 여기다가
응? 지상주차죠?
벙커, 아, 그렇죠.
필로티.
필로티 타입. 네, 그냥 필로티 타입이죠.
필로티, 네.
네.
<laughs> 아직 잠이 덜 깨셨죠?
아, 잘못 었겠어요.
이동 중에 <laughs> 잠깐 주무셨죠?
<laughs> 네.
네.
필로티 타입의 주차장입니다.
네. 근데 여기다 옆에 집도 다 셔터 했어요.
네, 저렇게 보시면은 저렇게 지금 위에 지붕이 씌워졌어요.
네. 네.
저 기본이거든요. 그럼 필로티라도 이렇게 위에다가 셔터 내리면 돼요.
그쵸?
네. 네, 현관입니다.
외관은 다 라임스톤.
네, 라임스톤과 저렇게 대리석으로 섞었어요.
도시가스.
네, 도시가스요. 여기 정화조 있고 상하수도, 아, 상수도.
정화조는 있어요. 개인 정화조. 네. 신현 4리의 완전 평지 현장은 얘밖에 없어요.
평지예요. 네. 그쵸?
그쵸?
네.
쟤는 살짝 조금 올라가고 저 밑에 저번에 안내해드렸던 데는.
그렇죠. 네네. 그리고 방화문 이뻐요.
방음은 이쁘지 않아요? 카본.
세련됐어요.
카본.
이쁜데요?
네.
자동차 카본?
<laughs> 옛날에 자동차에다 이런 거 많이 붙였는데, 그쵸?
아, 많이 붙였죠. <laughs> 네.
<laughs> 네.
저 별로 개인적으로 붙이는.
네. 네. 도어락 잘 설치가 돼 있고, 요새 무인지 도어가 많이 보이네요.
네, 네. 무인지 너무 좋아요.
깔끔해요.
일단은 깔끔하기도 하고 안전해요.
네.
안전해요. 네.
현관은 지금 다 포세린 타일.
네, 어우, 깔끔하게 시공됐네.
주변식으로 다 잘 돼 있고, 다 원톤으로 거실까지, 주방까지.
네. 역시 이제는 다 이렇게 가요. 원톤. 그쵸?
네. 따로 안 해요.
네. 따로 분리하면은 느낌이 이제 달라지니까.
복잡스럽게. 네. 신발장도 깔끔하게 6칸.
네.
손잡이도 이쁜 거 써주셨고.
네.
거울도 숨어있네?
거울이 안쪽으로.
네.
이렇게 손잡이가 딱 걸리네요. 손에.
네.
딱 이게. 다 통신단자함이 아직 설치 안 됐고. 네. 여기는 도어가 특이한데요.
그쵸?
네.
이거
도어가 이렇게, 예, 양쪽으로 열리겠죠?
양쪽으로 다 밀고 나가셔도 되고, 당기고.
네. 회전문 같은 느낌인데? 회전문?
네. 상가.
<laughs> 회전문.
네. 그것도 되게 가벼워요.
<laughs> 아, 가벼워요?
네.
알루미늄인가 보다.
네, 알루미늄이에요.
그래, 알루미늄이네.
네, 지금 여기도 이것도 알루미늄이고.
여기도 알루미늄. 네. 문 특이합니다. 독특한 문으로 시공이 됐네요.
들어오시죠. 와, 네, 거실 층고
네. 거실, 여기 저희 골조 때 봤는데, 역시 깔끔합니다. 스크린 쏘면 딱이네요, 진짜.
5m 80입니다. 여기 난로 하나 딱 이쁜 거 해서, 네, 굴뚝 이렇게 해서, 전 이쁘고, 부장님 옆에 기둥 보이세요?
그쵸. 이런 집은 난로. 네네. 네, 기둥 보입니다.
대리석?
여기. 이야, 대리석 고급스러운데요?
네, 맨맨한 게 아니고 이거 다 또 입체감이 있어요. 그쵸?
맨질맨질하면서 이게 울퉁불퉁 엠보싱이 있어요.
네. 그리고 이것도 다 철제
네. 이것도, 야, 이런 자재를 좀 좋은 거 쓰셨군요.
많이 업그레이드 됐죠?
네.
네. 여기 터치 누르시면은 계단 및 창고.
네. 네.
이건 마감 더 해드릴 거예요.
그쵸, 이게 다 아니겠죠? 창고, 수납 공간. 여기가, 이것도 이렇게 딱 자석으로. 야, 이거 느낌 좋은데요?
거실 사이즈는 5m 33.
네. 5m 33?
여기는 5m 11.
큽니다, 거실.
남쪽은 이쪽이에요.
네, 이쪽이 남쪽이죠.
그쵸?
네.
여기도 지금 나중에 전동 커튼 같은 거 다시라고 저희 콘센트 보이시죠?
네. 그렇죠. 저기 콘센트 있어야죠.
콘센트 달려있고, 네, 벽등 심플한 거 두 개 양쪽으로.
네. 네.
이거 하나 손 봐야 되나 봐요.
여기는 지금 안 들어온 거예요? 네네.
네.
이렇게 이어집니다. 계단실은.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넓어 보이는 이런 효과 있죠. 개방형 복층이에요.
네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나오시면은 마당.
네, 마당. 깔끔하게 관리 편한 마당이네.
네, <laughs> 딱 좋아하는 요새 요 정도 사이즈 좋아들 하시죠?
네네네. 네.
수도 시설도 돼 있고.
네, 수도시설에 잔디 이 정도면은 관리 편하죠. 네.
네네. 또 담장도 특이하게 해주고, 저 사이 빈 데는 이제 강화유리 끼워주시더라고요.
그러게요. 네네네네.
옆에 집 보니까.
네네, 맞아요. <clears throat> 딱 깔끔합니다. 여기 앞에 수전망, 이게 남향이에요, 여기가.
네네.
네. 좋습니다. 자.
또 주방 들어가는 입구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네. 대리석.
네.
좀 돈 써주셨네, 좀. 네.
싸구려 대리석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서울대 대리석 아니에요.
지금 여기는 이제 주방 공간인데 완전히 이제 분리가 돼 있고요.
그러네요.
네. 지금 여기 식탁도 짧아요.
네.
지금 요거 4인용 식탁인데 6인용 충분히 놓으셔도 되시고, 여기서도 이제 바로 마당 들어가실 수도 있고, 조명 이쁜 거 또 써주셨고, 네.
6인용 다 되게. 네. 네. 요거 비싸 보이네요, 좀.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냉장고 세대자리.
네. 네. 기본 들어가나요, 냉장고?
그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거 물어봐야 되고.
네, 물어보고, 밥통 놓으시면 되시고, 여기 상판은 저거랑 똑같은 재질로 얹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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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석 들어갈 것 같아요. 네네, 대리석.
네, 제작 중인 것 같아요.
네.
요 대리석을 요새 많이 쓰죠? 인조 대리석.
네.
그쵸, LG.
하이막스.
지금 밑으로 다 조명 들어가 있고, 여기 벽면까지 다 타일 안 쓰고 일체감 있게 해주셨고,
네. 맞습니다. 네네.
도어도 깔끔하네요.
깔끔해요.
네, 도장도.
전체적으로 이런 여기 손잡이 쪽도 이렇게 여기 파가지고 느낌이 부드럽습니다.
네. 사선 처리 돼 있죠?
네, 산소에 대해서.
아, 여기 밑판도 해주셨네.
그러네요.
네.
판 따로 두 개로 됐네요.
원래 밑에,
그냥 안 하는데 밑판을 딱 됐네요. 깔끔하게.
네, 안 보이는 부분인데, 그쵸?
네네네. 이런 것도 신경 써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인덕션이 들어가겠죠, 일로?
네네.
네, 인덕션 아직 설치 안 됐고요.
지금 애가 요거 거울을 해놓으셔서 가지고 되게 넓어 보였어요.
거울이에요, 거울. 네.
그쵸?
두 배처럼 보여요, 지금.
그쵸?
네. 여기 하나 또 저 공간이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네. 아, 거울로 해놓으니까 또 이렇게 효과가 좋네요.
그쵸?
네.
다용도실도 넓게 잘 나왔는데요.
아, 넓은데요?
가스레인지 쓰실 수도 있고, 불맛, 상부 수납장도 잘 들어가 있고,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놓으셔도 되시고, 용량 큰 걸로 잘 설치가 돼 있어요.
네. 보조 주방. 네. 나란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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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여기서 샤워해도 되겠다.
샤워 공간인가요?
<laughs> 네.
<laughs> 청소죠.
네, 청소하고, 아니면 강아지 여기서.
청소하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강아지 애완견 키우시면 여기서 애완견 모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어우, 너무 분리해 놓으니까 여기도 깔끔하네요, 주방이.
네.
네.
식기세척기도 들어갈 건가 봐요.
여기 식기세척기 자리네요.
네네.
네, 식기세척기 들어가고.
LG 진 딱 써있네요.
네. 하이막스 써 있어요. 하이막스. 네. 자, 1층에 방이 있어요, 여기가.
또, 어?
등이 특이한데, 이거?
아, 난 웬 안테나가 써있나 했는데 벽등이었네요.
등이에요, 등. 벽등을 저렇게 독특합니다. 네. 저기 위에도, 저 위에도 아래로 이렇게.
시계 여기도 있어요? 아, 여기 두 개 이렇게.
네. 이렇게 두 개 양으로. 아, 특이한데요, 이거?
저녁에 보면 더 이쁘겠는데요? 네.
이런 게 다 이제 인테리어죠. 네.
위로 올라가 볼까요?
아니, 방이잖아요, 방.
응?
방.
1층에 방 있어요?
방 있는 사이즈잖아요. 이게 60평인데, 건평이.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알면서.
<laughs> 네.
<laughs>
여기는 사이즈가 3m 30, 40까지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충분해요. 네, 충분한 크기 방입니다.
네. 3m 40.
네.
여기도 3m 40. 그럼 붙박이장 놓고 침대, TV.
어우, 그럼 충분해요, 충분해요. 부모님 방으로 써도 되고.
네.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 네, 시스템 들어갔고요.
그쵸.
네, 1층에 방이 있어서 좋습니다. 네.
화장실도 이제 샤워 가능한 화장실.
네.
독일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고 깔끔하네요.
타일 잘 썼네요. 네.
벽등도 이쁜데요, 사장님?
그러니까 벽등도 이거 깔끔하게 샤워 공간도 충분해요. 턱 좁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딱 좋습니다.
타일 괜찮은데요?
네.
조명도 4개나 이렇게 포인트 조명 해놓고 힘들 환풍기에 이것도.
네. 깔끔합니다.
타일 좋아요. 고급스러워요.
이것도 스텐 같아요.
네. 이런 것도 깔끔합니다. 이것도 깔끔하게.
오.
오, 이거 아직 고정이 안 됐네요.
네.
아.
네. 저도 어제 그랬어요.
네. <laughs> 고정이 안 됐지?
또 바닥 줄눈 다 돼 있고, 여기 또 이제 마이너스 몰딩.
네. 마이너스 몰딩.
근데 벽면이 지금 도배인데 도장 같아요.
네. 도배예요? 오, 도배네.
<laughs> 네, 도장 같아요. 그쵸?
오. 요새 이렇게 도배인데도 도장처럼 보이는 게 많더라고요. 깔끔합니다, 진짜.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네. 네, 이제 2층 올라와야죠. 계단실은 넓어요.
이것도 알루미늄인데요.
이것도 알루미늄. 네.
그쵸?
요런 철제를 잘 쓰셨네요. 네.
한번 꺾고 올라오시면, 예전에는 저 안쪽이 안방이었거든요.
네.
근데 위치를 바꿨어요.
그쵸. 아, 그러네요.
네, 중간에 하부장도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가 그럼 안방?
네, 여기가 이제 안방.
아, 벽등을 그게 내셨고 침대 머리만.
네.
요새 저렇게 많이 설치해 주시니까. 네.
사이즈는 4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여기는 3m 62.
3m 62.
근데 보일러 컨트롤러가 두 개예요?
네네.
하나는 드레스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하고 요 벽면으로 뒤에 이제 요거 레일 조명인데요.
레일 조명.
네, 위아래로 움직여요.
추가로도 넣을 수 있고.
네.
네.
또 아직 설치는 안 되는데 2구 콘센트에 네, USB 여기 딱 르그랑.
네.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 네, 여기 들어가는 거죠. 네.
네.
우와, 드레스룸이 붙박이장 엄청 크네요. 이 옆으로도 시스템장도 되고.
이 깊이가 거의 5m 가까이 나와요.
네.
그럼 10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렇죠. 10칸, 10칸.
넓게 10칸이에요. 폭이.
이야, 제대로 된 붙박이장입니다.
그쵸? 수납 충분히 하고도 남으실 것 같은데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그리고 여기 느낌은 호텔 느낌이야.
바닥에 카페트예요.
네, 카페트로.
저 데코 타일인 줄 알았는데, 네, 진짜 카페트예요.
네, 카페트야, 카페트. 카페트 타일. 네.
네. 여기 스타일러 하나 놓으셔도 되겠다.
호텔 느낌이야. 그렇죠.
그쵸?
네.
아니면 시스템 선반 하나 더 짜셔도 되시고, 환기창 있고, 안방 욕실.
네, 네. 여기 화장대도 들어가네. 네, 거울 들어갈 거고.
대형 거울 설치가 돼 있고, 이렇게 이거 조이스틱.
네. 네네네.
<laughs> 네.
봤죠? 요거 있었죠?
네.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 욕조까지.
네.
욕조 안쪽에 샤워부스가 따로 돼 있고 벽배관이에요.
네.
그래서 깔끔해요.
네. 깔끔합니다.
네.
화장실은 역시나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네.
이게 벽배관으로 해서 깔끔하게, 욕조도 깔끔하고, 윤기 쫙 나는 욕조.
네. 화장실이 크면 클수록 좋은 집이 비싼 집인가요?
<laughs>
Flex.
그럼요, 네.
네.
이게 화장실 클수록 일단 요새 선호도가 좋습니다.
네.
네. 안방 화장실 특히 커야 됩니다, 요새.
벽등도 예쁘고.
네. 요게 이쪽에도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하나 더. 그쵸?
쌍으로?
네.
양쪽으로?
그러면 이제 연예인 화장대.
아.
네.
거울 하나 들어온대요.
아, 거울 들어와야죠.
네네.
들어와야죠. 네.
자, 안방까지 보셨습니다. 안방 에어컨 있고요.
여기 또 터닝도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조그만 테라스.
여기, 그렇죠. 테라스. 여기는 빨래 말리기 좋은. 이쪽에서 전망 잘 나오네요. 이렇게 전망 나오니까 이렇게 내려다 보일 수 있는, 네, 테라스 조그만 게 있습니다.
위에서 딱 꽃길이 보이는데요, 부장님?
오,
위에도 도로인데 산책로 거예요. 요거 여기 넘어가면은
네, 산책로야. 없어요, 더 길.
유한성당인가?
아니죠, 아니죠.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 이고, 일로 넘어가면은 분당서울대병원.
아, 서울대병원? 서울대병원?
네.
아, 근데 차로는 못 가요.
못 가죠, 못 가죠, 못 가죠.
<laughs> 네.
네.
꽃길인데요, 그래도.
좋습니다. 여기도 통유리로 이렇게.
네. 양쪽으로 다 채서 어둡진 않겠어요, 그쵸?
네. 전혀 어둡지 않네요.
네.
네. 앞에 전망 좋고.
오른쪽 작은 방.
네. 네.
사이즈들이 다 괜찮은데요?
이 방도 큰데요?
네. 3m 80.
큽니다. 3m 80.
여기는 3m 30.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조명.
네.
요새 메인 조명 안 달죠?
네, 이렇게 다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그리고 도배인데 도장 같아요, 느낌이.
그쵸?
네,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 가운데 공용실.
공용욕실.
공용실도 깔끔하네요, 똑같이.
수납장도 큰 거 들어가 있고 환기창.
네. 이거는 슬라이딩 수납장.
네네.
네. 그리고 똑같아요. 1층 화장실처럼 똑같이 돼 있어요.
여기는 2m 86에, 네.
여기가 제일 작네요, 방이.
여기는 3m 77.
그래도 길이가 길어서 침대 놓고 쓰기에 충분합니다.
그쵸.
네. 자녀방으로서도 충분해요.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저 창 쪽으로 책상 놓고 옷장 놓고 충분합니다. 전망 이쪽으로 나오고요. 방이 총 4개네요, 그러면.
네. 이것도 다 철제로.
네. 알루미늄, 그쵸? 요 등, 그러니까 조명이, 여기도 또 이렇게 등이 지그재그로 이렇게 레일 조명으로 쐈네요.
요즘에 보세요. 네. 레일 조명. 야, 여기에 샹들리에 달려있다고 생각해봐요. 갑자기 집이 올드해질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샹들리에가 옛날에 달려 있었죠. 옛날 같으면.
아, 그쵸?
네.
아, 근데 그런 것보다 지금 이렇게 모던하게 마감 잘 해주셨는데요.
네, 깔끔하게. 맞습니다.
10억 8천.
여기도, 아니, 근데 여기 지금 3층 하나 더 있어요?
어? 없었는데 전에는?
<laughs> 옥상이래요. 네. 옛날에 타입은 없었는데 이번에는 하나 더 만들었답니다.
옥상에. 그쵸?
요청이 많아서 요 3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을 만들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된 거죠.
아, 네, 보조 싱크대도 있어요.
그러네요. 그냥 또 3층만 만든 건 아니고 혹시나 이제 위에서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도록 한 거죠.
그쵸.
네.
냉장고 한 대, 밑에 콘센트는 저기도 있고 밑에도 있을 수도 있어요.
네네. 네.
냉장고는 하나 더 놓으셔도 되고.
그렇죠. 냉장고 더 놔도 되죠. 그리고 여기서 간단하게 야채, 채소 같은 거 씻어서 여기 텃밭 있으니까 텃밭 따가지고.
텃밭? 아, 그쵸. 여기다 흙 올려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응, 텃밭 따가지고 상추 같은 거.
여기서 이제 바로 옥상 테라스에서, 루프탑 테라스에서.
그렇죠. 여기서 따서 여기서 이제 여기 그늘이네, 여기가 그늘. 여기도 빨래 말릴 수 있어.
여기도 있고. 아, 근데 요거 <laughs> 수영장으로 개조하면 안 돼요?
저는 수영장 하고 싶네요.
저도 수영장 하고 싶은데.
<laughs>
이런 자쿠지, 월풀, 사운, 욕조, 뭐 이런 거.
저쪽에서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저 구석에다 하나 더.
아, 공간이, 여기 수도도 여기 나와 있고.
많아요, 만들 데가.
네. 아,
여기다 하나 더, 여기다 수영장.
네네. 네.
아니, 여기다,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상당히 넓어요.
네네.
뭐 인조잔디 뭐 깔아 놓으셔도 되고, 그쵸? 그래서 애기 일부.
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옥상을 활용할 수 있어야 더 좋습니다.
그쵸?
근데 여기 전에 세대까지는 옥상이 없었어요.
맞아요.
네, 근데 옥상이 있으니까 훨씬 좋네요.
그것도 요거 담장도 제 뭐 거의 어깨 높이까지 딱 바짝 올려주셔서 또 쓰시기도 더 편해.
네. 네, 공사비가 확실히 더 들어갔겠네요, 많이.
그쵸? 많이 들어갔겠죠?
네, 네네.
<laughs> 네. 그냥 막 올리진 않아요.
그렇죠.
그쵸?
네네.
네. 다 이유가 있어요.
맞습니다.
이유 없이 막 올리는 현장은 저희가 안내를 안 하고 있고, 뭐 더 좋아지고 업그레이드 돼서 금액이 합리적이면은 저희가 또 적극 추천드리잖아요.
네. 그쵸, 그쵸.
여기도 이번 달 안에 나올 수 있겠는데요?
일단 위치가 좋으니까.
또 평지에다가.
네, 평지의 위치, 여기 마을버스 바로 있고, 서현역 가는 버스가 좋습니다.
신현 4인데 평지래. <laughs> 평지예요. 그쵸?
아, 좋습니다.
또 지금 다른 이제 막 오픈한 현장들 중에서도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죠?
네. 다른데 지금 오픈한 현장보다 1억에서 2억 정도가 싸요.
그쵸? 10억 8천.
지금 최근에 오픈한 것 중에서부터. 네, 그러니까 가성비도 좋다고 가격 대비 좋죠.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궁금하시면은 빨리 연락주세요.
네.
요거 딱 한 세대밖에 없어요.
네.
근데 뭐 옆으로 더 짓긴 할 건데, 일단 요 집은 딱 한 타입밖에 없어요.
두 세대 정도? 세 세대 더 좋죠. 네네.
띠링띠링 전화 주세요.
띠링띠링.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앞에 전망이 이렇게 숲전망이 나오는 남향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평지에 위치한 신현4리 전원주택입니다. 요새 신현4리 전원주택들이 좀 오픈하는데 여기는 이제 한 세대, 딱 한 세대가 이렇게 옥상까지 활용할 수 있는 전원주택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홈믈리에게 바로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